내 진짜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. 내 이름은.
니가 붙어 있어봤자 도움될 거 하나도 없다.
네가 시방 이 동네 떠날 수 있을 것 같냐? 어이?
개똥아, 우리 이제 멀리 떠날 거야. 떠난다는 말 무슨 말인지 알지?
어디서 많이 봤다 했네. 야, 너 개똥이지? 난 진짜 너 같은 놈 살다 살다가 처음 본다.
이거 진짜 개똥같이 생겼네.
야, 너는 똥이야. 똥.
나 갈 거야. 지긋지긋한 동네 그냥 떠나버릴 거야. 제발 나 좀 떠나게 냅두란 말이야. 붙잡지 말라고!
괜찮아. 엄마는 괜찮아.